두둔.
이게 뭘까요? 주황색.
신라호텔에서 정말 운 좋게 구한 가방이에요.
네, 에르메스입니다.
음, 이거는 제 벨트고요. 맞죠?
네.
제 벨트. 벨트는 조금 이따가 볼게요. 근데 벨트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가방이에요. 이게 지금 구하기 힘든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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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두둥, 두둥.
이게, 이게 정말 지금 힘, 구하기 힘든 거래요.
어, 이뻐라. 언박싱.
이거 어떻게 운 좋게 구했죠, 우리가?
<laughs>
둔둔둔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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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우. 자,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어, 아니네요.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네. 자, 보겠습니다. 짜잔, 보이시죠? 지금, 예, 지금 이 가방이 지금 구하기 힘든 가방이라고 들었어요.
우와. 네, 이게 바로 블랙에 골드 금장에 여기 골드 보이죠? 네.
음.
그리고 이게 코팅이라고 해서, 음, 누아 코팅이래요. 그래서 저게 뭐냐, 이전에 캔버스 소재보다는 그 때도 덜 타고 너무 좋아요.
음. 음. 이게 사실 뭐 저희가 신라호텔에 갔다가 그냥 집에 가려고 그랬죠?
네.
근데 한번 본다고 해서 들어갔는데 이게 딱 있는 거예요.
네, 체크아웃하고 한 번 더 대기를 했는데 이거 한 점 딱 남은 거 있죠?
어. 이게 그래서 구하기 힘든 거래요.
음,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서 뭐 좀 무리했지만 좀 바로 사자고 했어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일월 달부터는 인상이 된다는 거.
네, 내년 일월부터는 또 단가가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오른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어. 음. 음. 그리고 나서 어, 와이프가 또 이렇게 벨트도 한번, 벨트도 한번 보자고 해서 했거든요.
네. 이거는 남편 거 벨트예요.
네, 볼게요. 와우, 이거는 그 버클이죠.
버클이죠?
음.
참고로 버클하고 이거랑 따로따로 이렇게, 네.
버클 비싸요. 뚜두, 전 이걸로 했어요.
네.
약간 좀 캐주얼하면서 양면이에요.
음. 네, 이거 양면이어서 정장일 때는 이렇게 검정색을 쓰고, 그다음에 캐주얼할 때는 이렇게 갈색 시그니처 색깔을 쓰는 거죠.
네. 음. 보이시나요?
오, 너무 이뻐요.
음,
금장.
뭐 저희가 뭐 여유가 있어서 산 건 아니에요. 조금 그래도 뭐죠?
결혼기념일을 기념하면서
네, 기념해서 서로 선물을 주기로 했고요. 예.
이제 당분간 라면만 먹으려고요.
음, 예. 자, 저도 저도 신라 호텔에서 좀 그 운 좋게 저희도 구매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좋은 득템 하세요.
우후.
여러분 이제 오픈을 해볼게요.
음.
긴장돼.
음, 비싼 건 잘 달아주세요. 이게 와이프가 구겨지지 말라고 이너 백 샀어요.
응.
그래서 이너 백 넣고 어, 사용하는 거거든요. 음.
아, 이거 안에 이렇게 자물쇠하고 열쇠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야, 이거 보세요.
자물쇠.
음.
그리고 열쇠.
와, 음.
이쁘죠?
저희가 기존에 샤넬이 가장 좋은 가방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음, 음. 안에 이렇게 파우치도 있어요.
음, 네. 여러분 에르메스에도 관심 많이 가지세요. 그리고 디올 가방도 굉장히 이쁜 게 많습니다. 자, 이제 이너 백 넣는 과정인데 그냥 막 꾸겨 넣죠. 네.
아니,
음. 자, 그냥 막 꾸겨 넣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막 꾸기지 않았어요.
예. 이게 이너 백을 사용하는 이유가 뭐죠?
이 모양을 좀 잡아주기 위함이죠. 이 모양이 아까, 네.
또
그리고 내부에 더러운 거 묻지, 네, 더러운 거 묻지 말라고.
그리고 또 내부의 오염을 방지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네.
예. 어, 딱 좋아요. 이뻐요.
네.
예. 그러면 가방을 좀 더 오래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솔직히 이게 여닫는 게 좀 힘들어서 열고 다닌대요.
예. 네.
일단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러분, 저희도 신라호텔에서 예, 어렵게 구했습니다.
안녕.